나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궁전무도 원장 홍만식입니다. 오늘은 지리바 십팔 번 응용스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 손 주세요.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올라가면 도는 겁니다. 그렇지. 오른발, 오른발, 왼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요래가 요거 더 가면 됩니다. 예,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잘 됐습니다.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손을 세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발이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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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시작. 요 상태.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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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갑니다. 셋, 넷, 다섯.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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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이겁니다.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럼 한 번만 더 보시겠습니다. 시작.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올라갑니다. 하나, 둘, 따라합니다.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손 주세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전히 다 한번 해버려서 또 다른 걸 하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